반갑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강의할 내용은 주택임대사업자 실부분에 있어서 이제 과태료 부과입니다. 최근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주택임대사업자의 위반 행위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제 검증을 하고 관리를 하겠다고 이제 그 발표를 하고 실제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내용은 좀 잘 좀 들어주시면 아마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과태료 규정, 저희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교재 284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래와 같은 요 위반 행위를 했을 경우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적게는 50만원, 많게는 3천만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겠다는 거예요. 세제 혜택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면 다양한 세제 혜택을 부여받을 수 있지만 그만큼 세제 혜택을 부여하기 때문에 그 반대급부로 주택임대사업자로의 지켜야 될 것들을 지켜라 라는 게 이제 포커스입니다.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어떤 과태료 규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등록상 말소 신고 의무입니다. 즉 우리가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이제 등록하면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받겠죠. 근데 그 임대사업자 등록증이 필요 없을 경우에, 그러니까 임대를 했다든지 양도를 했다든지 내가 위반 행위를 해가지고 더 이상 임대를 할 수 없는 상황에는 이 임대사업자 등록증이 필요가 없겠죠. 그럴 경우에 말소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 말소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적게는 50만원부터 100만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말소 사항이 어떻게 됩니까? 요 1번부터 9번까지 있습니다. 첫 번째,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에 이거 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안 되겠죠. 설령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받았으면 말소해라. 두 번째, 내가 주택을 꼭 취득한 상태에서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취득하기 전에도 임대사업자 등록은 할 수 있죠. 근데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취득을 한동안 안 해요. 이럴 경우에는 뭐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반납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말소 신고겠죠. 그때 안 했을 때도 과태료가 적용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취득하기 전에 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은 언제 동안 이제 <clears throat> 그 임대사업자 주택을 취득을 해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건축을 했다. 건축 허가를 받은 사람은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미리 냈으면은 등록한 날로부터 4년 내에 건축을 해야 되고 신축을 해서 주택을 취득해야 되고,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사람들은 임대사업자 등록한 날로부터 3개월 내에 주택을 취득해야 되고, 분양계약을 체결한 사람은 내가 임대사업자 등록한 날로부터 1년 내에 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을 취득해야 됩니다. 이때 취득하지 않으면 말소신고를 해야 되는데 안 했을 때 이런 과태료가 적용된다.
유일하게 내가 임대사업자 등록을 주택을 취득하지 않은 상태에서 등록했습니다. 아니면 주택을 취득한 상태에서 등록을 했는데 이거를 한 달 내에 말소를 하면은 유일하게 과태료가 없어요. 근데 한 달의 경과가 됐다. 그런 경우에 말소를 하면은 또 과태료가 적용된다. 그리고 내가 포괄 양도 양수나 양도 허가를 받으면은 주택을 이제 넘겼겠죠. 그럴 경우에는 임대사업자 등록증이 필요 없으니까 말소 신고를 그때도 해야 되는 거고, 임대 조건을 위반한 경우 5% 위반했다. 그러면은 나는 이제 과태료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못한 거 과태료 뿐만 아니라 말소 신고를 안 했을 때 과태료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거나 재계약을 거절한 경우, 준주택에 대한 용도 제한을 위반한 경우. 근데 이 임대 조건을 위반하거나 임대차 계약을 해제, 해지, 재계약을 거절한 경우, 준주택에 대한 용도 제한을 위반한 경우, 여기에도 별도의 과태료 규정이 있겠죠. 그러면 다른 과태료 규정이 있는 상황에서 이 말소신고에 대한 과태료 규정도 중복된다. 그럴 경우는 큰 거 하나의 과태료만 적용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의무임대 기간 내 양도 금지. 우리가 단기로 했으면 4년, 장기로 했으면 8년의 의무임대 기간을 준수를 해야 되는데 그 의무 기간 동안에 임대주택을 양도했을 때는 굉장히 셉니다. 임대주택당 한 채당 3천만 원입니다. 굉장히 세죠. 이게 2018년, 작년 10월 24일부터 이제 증액돼 가지고 이렇게 센 혜택이 이제 적용되고 있고, 그 의무임대 기간 중에는 내가 과태료 없이 주택을 양도할 수 있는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포괄 양도 양수로 해가지고 임대주택을 양도한 경우, 그럴 경우에 내 양도자도 주택임대사업자여야 되고 양수자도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야겠죠. 즉 주택임대사업자 대 주택임대사업자의 입장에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을 양도했을 경우에는 의무임대기간 중에 임대하고 있다 할지라도 과태료, 의무임대기간 중에 양도한다 할지라도 과태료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두 번째 예외 규정은 양도 허가를 받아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포괄 양도 양수는 주택임대사업자 대 주택임대사업자여야 됩니다. 근데 양도 허가는 주택임대사업자 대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닌 경우도 적용되고, 이 양도 허가를 받으려면은 법에서 딱 규정되어 있다고 했죠. 파산, 부도, 2년 이상의 적자 등 이 요건에 충족된 경우에 한해서만 지방자치단체의 양도 허가를 받아가지고 넘겼을 때는 설령 의무임대기간 중에 임대주택을 양도한다 할지라도 과태료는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조건 등의 준수 의무. 이게 5% 증액 제한이에요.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않은 경우에는 위반 건수가 몇 건인지 또 1차, 2차, 3차인지 여부에 따라서 적게는 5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특히 5% 증액 제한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이렇게 등장한 게 뭐냐면, 이 5% 증액 제한은 그동안 저희가 봤던 주택임대사업자의 득부분의 모든 세제 혜택의 그 요건이 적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즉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않으면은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과태료도 적용받을 뿐만 아니라 세제 혜택을 하나도 못 받아요. 따라서 5% 증액 제한은 반드시 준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해제 등 거절 금지 의무입니다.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임대차 계약을 이렇게 맺었습니다. 그럼 계약이 갱신되거나 했을 때 내가 함부로 임대차 계약을 해제하거나 해지하거나 재계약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법정 사유, 즉 동그라미 1번부터 6번까지 해당되는 여기에 해당되는 사유가 아니면은 내가 함부로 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요거를 위반했을 때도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의 그 과태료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페이지 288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예외적으로 그러면 임대차 계약을 해제, 해지, 재계약을 거절할 수 있는지, 첫 번째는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대주택을 임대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거절할 수 있고요. 임대사업자의 귀책 사유 없이 3개월 내에 임차인이 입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거절할 수 있고, 월 임대료를 임차인이 3개월 이상 <clears throat> 연속해서 연체한 경우, 이럴 때도 내가 이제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임차인이 임대주택을 개축, 증축, 변경하거나 본래 용도가 아닌 용도로 사용한 경우에도 거절할 수 있고, 민간임대주택 및 그 부대시설을 고의로 파손하거나 멸실한 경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귀책 사유가 임차인한테 있기 때문에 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표준 임대차 계약서상 의무 규정이 있잖아요. 임차인도 있고 임대인도 있지만 임차인이 의무를 위반했다. 그럴 경우, 즉 임차인의 어떤 귀책 사유로 인해 가지고 어떤 불이익이 발생한 법에서 규정한 이 해당되는 경우에만 거절할 수 있고, 나머지의 상황에서는 임대인이 함부로 임대차 계약을 거절하거나 해제하거나 해지할 수 없다. 그럴 경우에 과태료가 적용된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 신고 의무를 위반했을 때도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임대차 계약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배웠습니다. 첫 번째가 최초 신고라는 거하고 두 번째가 변경 신고라고 했습니다. 최초 신고는 내가 임대사업자 등록하고 첫 번째 신고하는 거, 그리고 첫 번째 신고한 그 임대차 계약에 변경 내역이 있었을 때 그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 신고하는 게 변경 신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임대차 계약 최초 신고나 변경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의 과태료가 있고, 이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할 때 무조건, 이거는 이제 그 의무 규정입니다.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의 과태료를 적용받습니다. 이 표준 임대차 계약서 안에 동그라미 1번부터 8번까지에 대한 내용이 기재되어 있거든요. 이게 기재되어 있어야 표준 임대차 계약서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표준 임대차 계약서는 따로 작성할 필요가 없고 렌트홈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사용하시고, 반드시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사용한 다음에 그 표준 임대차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계약 신고라든지 변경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 289페이지 보시면은 계약 내용에 대한 설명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에도 500만 원의 과태료가 있습니다. 조금 너무하다 싶죠? 계약 내용을 어떻게 표준 임대차 계약서에 쭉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표준 임대차 계약 내용을 임차인한테 주택임대사업 임대인이 설명을 하라는 거예요. 설명 의무를 안 했을 때, 설명을 제대로 안 했을 때 과태료를 부과를 하겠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민간임대주택법이 임대인을 위한 법이 아니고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다 보니까 포커스가 임차인한테 귀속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임차인들을 보호를 하려다 보니까 자꾸 임대인들한테 이것저것 의무 규정을 또 제반 규정을 준수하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 그거를 위반했을 때 과태료를 부과를 하겠다는 겁니다. 준주택 용도 제한 의무. 유일하게 준주택은 주택에 준한 거지 주택은 아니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는데, 유일하게 준주택 중에서 주거용으로 쓰는 오피스텔은 85제곱미터 이하의 오피스텔이겠죠. 그 다음에 주거용 시설 갖춘 경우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주거가 아닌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 그럴 경우에도 500만원에서 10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 291페이지 보시면 과태료 경감 사유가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과태료가 어떤 위반 행위를 했었을 때 과태료가 적용되는지는 한번 살펴봤고, 안타깝게도 내가 이제 과태료 위반 행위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과태료를 혹시 경감받을 수 있는 사유는 없는지, 예를 들어서 의무임대 기간 동안에 내가 임대주택을 어쩔 수 없이 양도를 하게 됐었어요. 그러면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상당히 세죠. 이 3천만 원을 내려다 보니까 너무 커요. 과태료 경감 사유가 없나 봤더니 법에 이렇게 돼 있어요. 동그라미 1번부터 5번까지 사유에 해당하면은 과태료를 최대 50% 내에서 경감할 수 있대요. 근데 한번 볼까요? 동그라미 1번은 법정 사유에 해당돼야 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대한 수급자라든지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대한 보호대상자라든지 아니면 장애인복지법에 의한 장애인이라든지 국가유공자 등에 대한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사람이라든지 미성년자여야 과태료를 50%까지 경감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1번에 해당되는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는 거의 많지 않겠죠. 그러면 우리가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했었을 때 적용받을 수 있는 거는 2번에서 5번까지인데 사유를 보면은 사실 판단 문제입니다. 즉 지방자치단체에서 2번에서 5번 사유에 해당된다고 보면은 과태료를 경감받을 수 있겠지만 요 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은 경감받을 여지는 없겠죠. 어찌됐든 사실 판단 문제에서 경감받을 수 있는 여지는 있다. 그리고 최대 50%를 경감받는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과태료가 이제 만약 부과가 됩니다. 경감해서 부과가 될지 경감 안 하고 전체 금액에 부과가 될지 그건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판단할 문제고, 그건 자진 고지서가 이렇게 나오겠죠. 우리 자동차 교통 질서를 위반했을 때 그거 한번 고지서 보면은 이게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라서 이 과태료가 부과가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 보시면은 10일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의견을 제출할 기회를 주고 이 의견 제출 기간 내 과태료를 자진 납부하면은 자진 납부자에 대한 과태료 감경 규정에 의해 가지고 과태료를 20% 범위 내에서 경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떤 얘기가 되겠죠? 민간임대주택법에 의해 가지고 내가 위반 행위를 해가지고 과태료가 부과가 됐습니다. 그러면 최대 지방자치단체에서 배려를 해준다고 하면은 과태료 경감을 일단은 아까 50%를 적용받을 수 있고, 그럼 50%가 고지가 됐었을 때 의견 제출 기간 내에 자진 납부를 하면은 또 여기서 20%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50%에 대한 20%니까 궁극적으로 10%가 경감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최대 얼마까지 경감받을 수 있죠? 60%까지 경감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즉 아까 3천만 원의 임대기간 내내 주택을 양도해서 3천만 원을 부과를 그 과태료가 적용된다고 하면은 나는 최대 만약 배려받는다고 하면은 3, 4, 12, 1200만 원만 과태료를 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50% 경감해주는 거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여러 가지 제반적인 사실관계를 판단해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50%를 경감해주는 건 아니다. 하지만 이 자진납부자에 대한 과태료 경감은 누구나 20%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과태료 경감 받으신 분들은 80%만 내내 이렇게 좋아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누구나 적용되는 거고, 지방자치단체 실질적으로 경감을 하나도 못 받은 상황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어떻게 판단하냐에 따라서 내 과태료 경감 규정이 조금 좌지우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과태료를 적용받는데 위반 행위를 해야 되겠죠. 그럼 위반 행위를 내가 과거에 했는데 지금 몇 년이 지나야 이 과태료를 적용받지 않습니까? 라는 게 또 궁금하겠죠. 이 과태료 규정은 질서 위반행위 규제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 이 질서행위 위반의 성립과 과태료 처분은 행위 시의 법률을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내가 예전에 법이 몇 번 바뀌면서 과태료 규정이 강화가 됐잖아요. 지금 현재는 과태료 규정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면 나는 등록은 예전에 과태료 규정이 세지 않았을 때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위반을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등록할 시점에 과태료를 적용받으면은 적은 과태료를 내게 되지만, 지금 바뀐 개정된 과태료를 적용받으면은 굉장히 센 과태료를 적용받습니다. 그럼 나는 등록 시점에 과태료를 적용받습니까? 아니면 지금 처분 시점에 과태료를 적용받습니까? 라는 문제가 발생하는데, 법에서는 등록 시점이 아니다. 처분 시점에 과태료를 적용받는다. 의무임대 기간의 기산하고는 또 틀리죠. 의무임대 기간을 기산할 때 과거법에 의해서 내가 그때 당시에 임대주택을 등록했을 때는 그때 당시에 정한 의무임대기간을 준수하게 됐지만, 과태료 적용은 현재법, 현재 개정된 법률에 의한 과태료 규정을 적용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과태료는 질서 위반 행위가 종료한 날로부터 5년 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즉 5년이 경과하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 그래서 내가 위반 행위를 한 행위를 한 때가 5년 넘으면은 내가 이제 과태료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지만, 지방자치단체에서는 5년 내 거는 얼마든지 추징할 수 있다. 거꾸로 보면 이제 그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5년 동안은 조심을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과태료 규정이 올해부터 지방자치단체에서 굉장히 신경 쓰고 사후관리를 하겠다고 하고 전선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 심지어 지금 6월 30일까지 우리 아까 자진신고, 저기 뭐죠, 계약신고 안 한 거에 대한 그 과태료 경감해 줄 테니까 신고하라고 이제 안내문이 뿌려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백데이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 이제 5% 증액 제한을 준수하지 않았든지 아니면 다른 거에 대한 과태료도 적용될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사람들은 올해부터라도 과태료 그 위반 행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고 해야 과태료에서 조금 자유롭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